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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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선생님, 선생님.
어, 선생님, 저 방, 방송.
어.
방송.
그래서 보면 이거 마그네틱 이것은 그, 그는 거. 이것은 이제 전자유도가 아니고 얘는 이제 뭐냐 달력에 다는 거. 그리고 이거 이거 아무튼 그래서 이 반도체. 그러니까 반도체 이거 잘 보면 선 연결돼 있어 보면 전선 전선 선 선 보이나 이거? 안 보인다. 전선.
네.
내부에 이제 통과한 전선인데 이것이 뭐냐면 그래서 전류 발생되면은 이 전류가 이제 반도체 내려 그러니까 들어와서 나는 학생이다. 난 돈이 얼마있다. 그래서 알려주는 거야.
아,
알려서 띡 학생입니다. 또 잔액 부족합니다. 나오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그렇죠. 이것이 이십일 세기 특히 우리나라 경우 외국은 이거 없죠 아마 이거?
네, 그렇죠.
외국은 이제 주로 이제 자가 어, 자가용 차 타고 하니까 대중교통보다는 주로 이제 차 타는 거니까.
없어요? 아, 그렇죠.
하지만 이제 대중교통이 좀 발 많이 있는 나라의 경우는 해봤자 우리나라처럼 많이 이렇게 된 건 아닙니다 이게. 하, 잘 만들었네요. 와서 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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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네. 아, 예, 카드 그, 칩.
그렇죠. 그 얇지만 엄청난 것이 다, 다 들어간 거. 그럽니다. 그래서 이것을 할 때 보면 이것을 우리 될 때 보면은 무조건 될 필요 없어. 네? 접촉할 필요 없다. 그 옛날에 보면 이제 간혹가다 보면 이제 그 카드 카드면은 이것을 될 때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한다고 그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그거 구겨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음. 그래서 삼성페이도
아 그것은 그 다른 문제고 다른 문제고.
그건 다른 거야.
어. 아무튼 해봤자 보면 무조건 접촉할 필요까지 없어. 가까이 가면 돼. 그러니까 보면 나는 어떻게 하면 손 대고 이렇게 일부러 됩니다.
그럼 안 되는데?
거리 이 정도 거리 해봤자 얼마 안 돼.
아, 아,
아, 이게 전기 신호는 다 가니까.
그러니까 자기장으로 하는 거야. 자기장.
그냥 카드 말하는 줄 알아.
어, 카드를 무조건 댈 필요가 없다니까.
카드 안 되던데요? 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그거 아니 이게 가까이만 가면 가까이만 가까이. 그러니까 일, 한 이 정도? 이 정도 가, 근처로만 가면 돼.
음,
가면 잘 익혀 이게. 아니면 단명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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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이러 이러한 거 이러한 거 이러면 안 돼요.
나중에. 아,
가까이 여기 하면 돼요.
이제 마, 마그네틱 재료도 되게 이게 지, 아, 마- 마그네틱 아니에요?
아 마그네틱 아니 마그네틱 아니고 이제 그 마그네틱은 이거 달라. 마그네틱 긁는 거야.
아,
예, 그,
우리 버스 탈 때도 뭐 긁으면 이상하죠?
그쵸, 그쵸. 긁으면 미친놈이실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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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십니까? <laughs> 학생 뭐해? 하는 거. <laughs> 그 우리가 가까이 되는 거. 이건 뭐 전자기도 어, 가는 거. 그래서 외부 자기장 변화로 하는 거고, 저것은 이제 그 마그네틱은 약간 다른 문제 다른 거 있습니다.
네.
우리 생각성이 있는 겁니다. 일 차, 이 차 다 있고 됐고, 일 차 코일은 이제 입력, 이 차 코일은 이제 그 그러니까 일 차가 입력, 이 차 출력인 거. 일 차에서 나오는 전기 어떤 자기장 변화 통해서 이 차에서 이제 그 어떤 전력 받는 거, 전기 에너지 받는 모습이야. 다음에 어서 그 나왔다. 인덕션. 덕선아, 덕선아.
안 봤나 혹시?
덕션.
응사 안 봤나 응사?
네.
응답하라 일구구사. 덕 덕선아.
그 해, 해, 해리 아니에요?
어, 해리 나오는 거. 해리 또 누구지? 남자 주인공 또 누구지?
류, 류준열.
아, 또 다른 또 있는데?
어? 고경 고경표.
아, 또 다른 또, 또 바둑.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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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박보검.
아, 박범은 이제 그 해리 부를 때 덕선아.
박보검 맞아, 박보검.
덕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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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선인데 이 인덕션이 뭐냐면 진짜 전자기도라는 게 말뜻인 거.
아, 덕 덕션이네요.
혹시 집에 있나?
아니요.
없는데요.
우리 집에 있어요.
오, 발전 발전됐네요.
어, 뭐 하다 보니까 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얇은 건데 우리 전기레인지. 근데 종류가 좀 달라 이게. 그냥 진짜 열로 하는 거. 그, 그것은 이제 열다 열로 하는 거니까 그, 그 빨갛게 나오는 거.
네.
그건 이제 하이라이트라고 이렇게 말하고 얘는 아니야.
어, 그럼 그 이거는 이 손 갖다 대면 안 뜨거워요?
물론 이제 그 이 자체가 뜨거 뜨겁고 하는, 하는 것은 아니고 냄비 통해서 어, 냄비가 이제 열 받아서 어떤 자,
개면 뜨겁겠지.
아,
전자 유도로 열 발생됐을 때 냄비 열이 이제 오니까 어 서로 이제 맞닿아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이게 뜨거워지는 것 뿐이고, 그래서 이 차적으로 뜨거워지는 뿐이고 일 차적으로 뜨거 뜨겁고 하는, 하는, 하는 것은 아니야 이게. 그래서 이제 그 하이라이트 경우는 그 자체에서 뜨겁게 열, 열 나와서 열 통해서 열 전달하는 모습이고 얘는 아니야. 그래서 이거 보면 좀 안전해, 안전해. 보면은 하이라이트 경우는 엄청 이렇게 고온을 막 뜨겁게 한다고. 얘는 아니야. 신기해, 신기해. 한번 마트 갈 일 있으면 마트 한번 아, 마트에서 할 일 없잖아 이거. 볼 수는 있지만 뭐 가동할 일 없잖아.
그쵸.
되게 어떻게 뭐, 아 되게 좋은데 어떻게 보여줄 수가 없네 이게. 좋은데.
집으로 초대해 주세요.
아이씨, 아, 맞다, 학원에 있나?
어,
하,
아무튼 있을까 아마? 있을걸?
진짜요?
어, 저 또 탕비실 한번 있어. 탕비실.
방 방문
탕비실에
좀 이따 쉬는 시간 한번 방문 구경.
<laughs>
이거 생활 속
오늘은 뭐 안 나오나?
현, 현장 체험학습이네요.
있을걸? 본 거 같은데? 네모난 거. 어. 보면 아무튼 여기서 내부에서 그 이제 자기장 변화 생기면 그 인덕션에 쓰이는 냄비는 이것은 이제 아무거나 다 쓰면 안 돼. 어떤 그 자기장 변화를 이제 인식할 수 있는, 어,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냄비 써야 되니까 주로 이제 철 같은 거 뭐 쓰면 돼. 그리고 유리 냄비 쓰면 안 됩니다. 유리는 이제 어떤 전기 뭐 해봤자 자기장 해봤자 아무 변화 없습니다.
아,
그 하이라이트 경우는 뭐 용기 변화, 용기 뭐 차이 없거든. 하이라이트는 무조건 열로 다, 주, 다 주는 거야. 상관없는데 인덕션 경우는 인덕션 전용 그 어떤 냄비를 써, 다, 사, 다 사야 돼. 그거 아니면 또 안 돼요. 똑같은 냄비도 왜 안 돼? 인식 못 하니까. 그것 때문에 이것을 인덕션 사면 좋지만 냄비도 또 또 사야 돼, 냄비.
그쵸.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제 여기서 자기장 변화 생기는 걸 통해서 냄비 아래에서 주로 아래에서 이제 전류가 발생돼. 발생되는 그, 그 멤브레 전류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 서로 간에 전류 막 그 충돌해, 충돌 하는 통해서 이제 그냥 열 나오고 하는 거야 이게. 그래서 이 인덕션 자체에서 열 나오고 그냥 하는 것은 아니고 냄비에서 열 발생돼서 이제 냄비에 있는 물이 열 받아서 이제 끓고 하는 거야. 좀 달려 이게. 아무튼 이거 한번 보여줘 좀 더 쉬는 시간에.
현장 체험학습.
오,
아무튼 그래요. 이건 뭔지 모르겠다. 근데 교통 좀 하이패스.
하이패스.
뭔지 아는 하이패스 뭔지 알아?
하이패스.
고속도로.
하이! 패스할게요.
<laughs> 그 그래서
어, 그런가? 그건 모르겠네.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저 그거 아닐걸요.
잘가 안녕 하이 하면서 가는 건가?
아, 안- 안녕 잘가 바로 느낌.
어, 이제 그런 느낌인데 유래는 모르겠네. 보면 이제 전에 보면 이제 그 우리가 고속도로 그 가려고 하면은 톨게이트라 해서 이제 요금 내고 하는 거. 어, 고속도로 보면 이제 무료가 아니야, 얘들아.
아,
물론 그 명절 때나 어떤 때 보면 이제 그 무료인 경우도 있어요. 간혹 가다가. 그래가지고 그 앞에 일반적으로 보면 고속도로가 이제 탈 때는 이제 돈 내고 타는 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요금소. 그래서 사람이 이제 있어. 있어가지고 돈 내고 통과하고 돈 내고 통과하고 하니까 줄이 길다고. 특히 명절 때, 추석 또는 설 때. 하, 깁니다. 그래서 뭐 서울에서 부산까지 하는데 뭐 열 몇 시간 걸렸어요 한다고.
하루 만에 못 가는데.
되게 보면 그 거기서 다, 다 정차하는 거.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열 몇 시간 동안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일 분에 일 미터.
<laughs>
일 미터.
뒤 빵빵 찍. <laughs> 계속 기다리고, 음, 쭉 가고. 그러니까 운전이 좀 쉬운 거 아니야? 운전 힘들다. 어릴 때는 좀 좋아할지 모르죠. 아싸 운전한다. 야, 그 가야지. 길 막혀. 빵빵 빵빵. 아, 언제 가지? 빵빵 막 한다고. 음, 나는 이제 나는 이제 땡이 없어요. 내, 내가 본 것만, 한 걸 본 것만 하면 그래요. 그래서 그 그러다가 이제 고속으로 지나갈 때, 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내에 아마 그래. 지나가면서 자동으로 인식해서 이제 띡 통과하는 거. 물론 결제되고 하는 거. 물론 그 후불제 하면 이제 그 하면 되고 선불제인 경우는 충전 먼저 해야 돼. 똑같아. 아무튼 이거다. 우리가 고속도로 지날 때 보면은 그 요금소에서 돈 안 내고 멈추지 않고 쭉 갈 수 있는 거. 그래서 되게 좋은 거야. 그래요. 이번에 어디 가는 거 이번에?
이번에 인천
학원.
인천, 인천, 인, 학원
학원. 학원 가야죠.
가야죠.
저도 놀러 가고 싶어요.
학원 가면 아마 문 닫, 문 닫혔을지 몰라 보면.
그러면 전 놀러 가야죠.
닫혔으면 이제 앞에서 이제 그 복도에서 혼자서 아마 그
바로.
<laughs>
복도 약간 더운데.
그니까요.
저도 놀러 가고 싶어요.
그렇죠.
어,
하지만 시험이 언제?
아,
잠시만.
그렇죠. 이유는 음, 누구 때문이라고 말할 수 없고 <laughs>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런 거다. 보면
소리 개새끼.
음, 소리 다 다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개념이 이제 전에 아는 거? 했나 했나?
네.
알죠, 알죠?
나 알죠.
빨리 하고 빨리 하고 빨리 하고. 자, 일 번 전자기도는 자, 코일 내부를 통과하는 이것이 변할 때 뭐야? 어, 자기장 또는 자기선속.
자기장. 자기장.
그 자기선속이 변할 때는 답 뭐지? 답이 어, 자기선속.
자기 선속이요.
이것이 뭐냐면, 자, 먼저 자기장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안 보이니까 눈에 보이도록 우리가 뭘 하는 거면 선 그거.
아,
그 선 이름 뭔데? 자기장 눈에 안 보여서 선 그었죠?
네.
너희는 너희는 뭐니? 이것이 얘 이름, 얘 이름 뭐냐면 자기력선.
자기 아,
어, 자기력선이고 어떠한 단면 통과하는 자기력선이 개수 수 그것이 뭐냐면 뭔 자기선속이야. 자기선, 자기선속. 그래서 어떤 단면에 통과하는 그 자기력선의 그 수 그것이 곧 자기선속. 됐나? 그러니까 해봤자 다 똑같은 거야 그냥. 그래서 자기장 이라고 해서 뭐 되고 그냥 아무튼 자기선속이 변할 때 쓰면 돼요. 질문 질문 됐나? 아무튼 어떤 다, 어떤 단면을 통과하는 자기력선이 개수 그것이 곧 자기선속. 됐나?
네.
어, 지금 약간 메인 아니야? 메인 아니고 하면 돼요. 두 번째, 이거 전류는 전자유도에서 발생된 전류다. 보기 일 번 태권도, 보기 이 번 축구, 보기 삼 번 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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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도. 좀 이따 이제 축구하죠. 축구.
진짜요?
열 시 반인가 뭐 한, 열 시
음,
에이씨.
삼십 분 뭐 한다.
누구랑요?
오만? 오만, 오만.
누구? 오, 오, 오만, 오만이요?
오만. 오만 원.
오만.
오만 원?
오, 오만, 오만.
오, 오, 오만 나, 나라예요?
나라. 어, 아시아?
되게
그냥 아시아예요?
아마, 아마 비비지, 비기지 않을까 싶어 그냥 이번에 비길 것 같은 느낌이.
달란테 캐릭터하고.
오만이 구십 몇이라는데 랭킹?
아, 진짜.
지난번 우리가 팔레스타인하고 비겼죠 아마?
비겼어요?
어, 맞나? 맞나? 비겼을까 아마? 비겼을까 아마? 팔레스타인? 그, 그 이스라엘과 지금 약간 전쟁 중인데?
아,
아,
팔레스타인 우리나라 비겼습니다. 비겼으면 오만하고 어떻게 돼? 비기면 돼요.
그쵸.
이겨야 돼요.
비기고 이제 몇십 년 만에 이제 올림픽, 월드컵에 출전 못하면 이제 됩니다.
이겨요.
아, 그렇겠다.
그럼 또 열심히 또 하겠죠? 아니면 군대 보내, 군대 보내면 돼요.
오,
삼 번 이거 법칙 유도 전류는 코일 통과하는 자기 선속이 변할 방향의 방향으로 흐른다. 이거 뭐게?
죄송합니다. 정글의 법칙.
보기 일 번 정글의 법칙, 보기 이 번 음... <laughs> 생각 안 나. <laughs> 아무튼 어, 어, 미란다 법칙, 보기 삼 번은 렌즈 법칙.
미란 미란다 법칙.
렌즈 법칙? 어, 다음 렌즈 법칙.
레 렌즈
렌즈 법칙. 렌즈 법칙이다. 아무튼 어떤 변화를 방해하는 쪽으로, 그죠? 방해하는 쪽. 방해하는 거니까 역방향으로 생긴다. 이거. 그 말 다시 하게. 그리고 코일과 자석이 가까워지면 코일에는 자석과 가까운 쪽이 자석과 어떤 극 되도록?
같은 그
어, 같은 극, 같은 거죠. 같은 극. 항상 변화 방향이니까 오면 오지마, 가면 가지마. 밀당하는 거. 같은 극. 자, 유도 자기장이 형성되면 서로 어떤 힘 작용해? 어, 이거 지금 그 뭔데?
밀어내는 청력.
어, 잠깐만. 아, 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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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 아니야. 답 밀어내는 힘.
미란.
밀어내는 힘이다. 밀어내는 힘이다. 밀어내는 힘이다. 이것이 합치면 뭐예요? 형태 척력, 척력. 척력 발생한다. 어, 어, 해주면 돼요. 척력.
음.
어떤 힘이라고 했으니까 서술해서 쓰면 돼, 한글로. 다음 육 번. 이것은 전자유도에 의해 유, 아, 코일에 유도전류를 흐르게 하는 원인이 되는 전압이다.
유도기 전력.
그죠? 유도 기전력. 유도 기전력.
유도 기전력이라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기전력 이것이 우리 마치 우리가 그 전압이라고 떠올려. 전, 전압.
유도 전화.
전압이라고 떠올려. 그러면 돼요. 칠 번. 전자 유도 법칙은 유도 기전력은 코일을 지나는
자기선속에
수. 개수.
어, 변화? 변화에 비례하고 변화?
자기 선속에. 네?
변화? 변화에 비례하고 코일의 감은 수에 어?
아, 반비례.
비례한다.
비례, 비례.
이것이 이름 뭐게? 너, 너 이름 뭐게? 너 이름은?
솔레노이드.
아하하.
아니네. 아, 무슨 전자기
킹기능 남아요.
자, 보기 보기 일 번.
무슨 전자기 유도 법칙?
오늘이 무슨 무슨 요일이야? 오늘?
아, 화, 화, 화요일이요.
자, 영, 영, 화요일 영어로 뭐야? 영어로 하는 뭐야? 영어로?
Tuesday.
자, 보기 일 번 Tuesday.
두세이, 두세이.
보기 이 번 Friday.
패러데이.
Friday.
아,
Friday.
이, 이러, 이렇게 나오면은 백 점 가는데.
Friday. 그 백 점 가는데 간도 또 틀리면 애들 또 틀려요. 어, Tuesday 아니야?
아, <laughs>
어, Tuesday 법칙.
와.
어, Tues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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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esday. 자, 세 번, 아, 자, 십 번 문제. 발전기는 전자기도를 이용하여 역학적 에너지를 무엇으로? 어, 뻔하죠, 전기. 자, 역학적 에너지라고 하면 이것이 뭐냐면 해보자 운동하는 거, 움직이는 거. 그래서 움직이는 통해서 이제 전기 발생한다. 라고 보면 돼. 다음 십일 번. 이것은 전자유도를 이용하여 소리를 전기 바꾸는 거.
마, 마이크.
마이크. 이크 마이크. 엠아이씨. 마이크.
미크.
미, 미. 갑니다.
마이.
다음에 넘어가서 일 번, 일 번. 자, 보면은 나왔습니다. 그림같이 전자유도 실험을 할 때 검류기 전류가 흐르는 경우죠. 그래서 검류기 전류가 흐른다가 뭐냐면 이 상태에서 보면 이제 유도 전류가 발생하는 것을 말하는 거. 그죠? 자, 유도 전류 발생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자, 유도 전류 발생하려면, 발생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돼?
기역 니은 리을.
어, 그거 <laughs> 발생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될까요? 기역, 니은, 리을이요.
자석을 자석을 움직여요.
이상하잖아요. <laughs> 어, 일단은 그, 어떻게, 그 결론으로 그 말하는 것이 뭐냐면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 변화가 있으면 되는 거야.
아,
네.
그겁니다, 이게. 그 경우 무엇이만 잘 보면 돼. 그럼 자, 기역 돼야 안 돼?
돼요.
되죠? 니은 돼야 안 돼요? 되죠?
돼요.
디귿 돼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
멈춰 있잖아요.
저 정지죠? 뭐 없으니까.
정, 아, 정장이 안 움직이니까.
없죠. 변, 이게 변화가 없으니까.
저 변화가 없으니까.
중요한 것은 자기장 세기가 얼마냐가 아니야. 변화가 얼마냐가 중요한 거. 그래서 약한 자석이어도 변화가 크다라면 전류도 크게 생길 수 있다는 거.
네.
그럼 그때 우리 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빨리 움직여. 빨리 움직이면 돼. 빨리. 다음에 리을 돼야 안 돼?
돼요.
됩니다. 되죠? 자, 자석 고정, 고정할지라도 그 코일이 움직이면 됩니다. 그러면 기역, 니은, 리을.
네.
되십니까? 질문, 질문. 그래서 이 번, 이 번. 병원에 이 번 하면 안 돼요. 자, 그림같이 막대자석이 X 그 코일 쪽에 가까이 할 때 코일에 연결된 저항 R이 흐르는 전류, 유도, 전류, 전류, 유도, 유도 전류 방향을 구하시오. 그죠? 어떻게 돼 이거? 손! 어떻게 할래 이거? 어떻게 하면 돼?
S가 온다.
아,
오면 어떻게 돼? 오면 어 오지마 S극.
밀어요.
무슨 N극.
S
손은 이제 됐죠? 이렇게. 그래서 전류가 넘어간다. 넘, 넘어간다.
A에서 B로.
어, 넘어가니까 끄면은 어, A R B. 그죠?
A R B.
A R B. 그래서 A R B로 갑니다. 삼 번, 삼 번. 자, 막대 자석을 코일 근처에서 보리같이 가까이 하거나 멀리 할 때. 그죠? 그래서 검류에 흐르는 유도 전류 방향 같은 거 해봤자 방향이다 보니까, 그죠? 그 방향 결정되는 것은 총 두 가지. 뭐냐면 물론 코일을 감은 것도 좀 잘 봐야 되지만 그 자석의 극이랑 또 서로 간에 움직이는 방향 두 가지 좀 잘 봐야 돼. 그러니까 두 가지 한 가지만 바뀌면 전류 방향 바, 아, 반대 바뀌고, 두 가지가 동시에 바뀌면 뭐야, 처음에 다, 다, 다 똑같다는 거 하시면 돼요. 그러면 기역은 누구랑 똑같냐? 먼저 기역에는 어느 방향으로 전류 흐르게?
위로.
손,
아, 전류요.
손, 손. 기역에서 전류 흐르는 거 어떻게? 손, 손. 위에 무슨 극?
예.
N.
어디야? 오, 오지마 N극.
S N N 아 N 아.
아니 S극. 오지 오, 오, 오면 오지마 오지마 N극. 저기 저기 거기다. 이거 이거 아니야? 그죠? 이거 하면 힘 힘이 힘 힘을 보는 거 하면 돼요.
네. 아, 그쵸, 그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전류를 이렇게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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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이것을 쭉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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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니까 쭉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거.
네.
다음에 니은 손. 무슨 극? 무슨 극?
S.
S극. 가니까 가지마 가지마. 갈 때 올 때 오지마 갈 때 가지마. 이상합니다. 밀당. 밀당의 천재 렌즈 법칙.
아,
렌즈가 아무래도 이제 연애 박사 같은 느낌.
예. <laughs>
무슨 뭐 이제 물리 박사 물리 박사가 연애 박사다.
오.
무슨 느낌? 본인이 어떤 실환을 이제 그 이용해서 어, 과학을 승화시킨.
아, 그걸 과학으로. 어, 괜찮은데요.
렌즈 어 위대한 사람이야. 자, 봅니다. 그래서 에스엔이니까 손은 어, 밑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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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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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네. 네, 올라갑니다.
네.
그죠? 똑같은 자석 극인데 서로 움직임 반대이다 보니까 반대이다 보니까 반대로 전류 흐른다.
네.
그죠? 온다. 어떻게 돼? 무슨 극?
이렇게 S극 N극이고 이렇게
S극. N극. 우, 저 밑으로 계속 쭉 해서 이제 이렇게 흘러 흘러가 흘러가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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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는
개 개축
그죠? 위에는 무슨 극?
N N극.
어 N극. 가니까 가지마 가지마 하는 거. S극. 이거다 이거 이거 이렇게 그래서 올라간다 올라간다. 쭉쭉쭉쭉쭉 내려간다 내려간다 하시면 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것이 실제 문제 나오면은 이렇게 하면 시간 좀 걸리는 거. 걸린 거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할 수 있냐? 먼저 아 <laughs> 코일 잘 확인하고, 또 코일의 모양이 변화 있는지 없는지 잘 확인하고, 다 똑같은 거라고 하면 그러면 그때 자석의 극과 또 자석의 움직임인데 자석의 극과 극의 움직임 서로 간에 동시에 바뀐 거.
외워요.
그때는 흘러가는 전류 방향이 다, 다 똑같다는 거야. 그래서 얘랑 얘 똑같다 똑같다. 자석의 극 그리고 자석의 움직임 다 동시에 동시에 전부 다, 다 바뀐 거니까 두 개는 똑같은 전류 방향이고, 저쪽에 이게 이렇게 니은, 그러니까 니은과 디귿인데 N과 S가 다른데 또 다른 운동 방향이야. 그렇기 때문에 또 다 똑같은 전류가 흐른다. 그래서 시험지 경우는 다시 말하지만 코일 봐, 코일. 코일 안 보고 하면 안 돼.
네.
코일 봐서 코일이 다, 다, 다 똑같은 거라고 하면은 이렇게 하면 돼. 아니 코일이 완전 그냥 달리 감았으면 애들이 막 틀리다 틀려. 어? 어? 맞, 맞, 똑같, 똑같, 똑같잖아, 똑같잖아요 한다고. 코일이 다른 거 쓰면 별개. 됐나? 됐습니까?
네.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좀 빨리 풀려고 하면은 코일 먼저 확인하고 다 똑같구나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동시에 두 개 다 바뀐 거 쓴 전류 다 똑같다 해주면 돼. 이거. 그래서 전제 조건 모르면 안 됩니다. 무조건 두 개 다 바뀌면 다 똑같은 전류로 흐른다. 아니야. 코일을 반대로 감은 경우 또 다른 거. 이거. 사 번, 사 번. 뭐야 시간 뭐야.
뭐?
이제 군대기 군대기 안 돼요. 군대기 안 돼요.
아,
군대기 하면 안 됩니다.
저희 지금 대, 대기자들이 좀 있어요.
이거. 아, 아, 아. 감속 이백 킬로미터 코일을 영 점 일 초당 일, 일 웨버, 웨버. 웨버가 뭐냐면 자기 선속이, 자기 선속에 대한 단위야, 참고로.
네.
우리는 웨버, 웨버. 이렇게 웨버, 웨버, 웨버. 그래서 이 그치, 자기 선속이 변할 때 코, 코일에 유도된, 유도된 전류, 유도, 유도된 기전력이 몇 볼트냐.
V는
그다음 식은 V는 마이너스 N 곱하기 델타 T분의 델타 파이.
N 곱하기 T분의 델타 시그마. 아, 파이. 시그마 뭐지?
지금 아니에요. 어?
시그마 소문자 뭐예요?
이 파이, 파이, 파이.
시그마 소문자 뭐예요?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아, 그렇구나. 그래, 그랬어.
그래서 보면은 자, 일단 마이너스인데 일단 크기니까, 어떤 크기니까 무시하고, 무시하고.
절대값 그냥 하면 돼요.
어떨까? 그래서 N은 감수다 이백 개, 이백. 물론 그냥 이백 개보다 어떤 단위 길이당, 단위 길이당 감수를 좀 해야 되는데 그냥 무시하고 그냥 바로 하면 돼. 곱하기 시간 영 점 일 초. 영 점 일 초 동안 얼마? 영, 일 웨버. 이렇게 된다. 얼마?
음, 십이, 이천.
이천, 이천 볼트. 쓰면 됩니다. 오케이?
네.
이거 쓴 거?
아, 이게 십분의 일이구나.
어. 우리가 쓴 거, 쓴 거. 자, 오 번, 오 번. 그림 가는 자, 정사각형 도선, 도선이 자, 종이면 수직으로 들어가는 방향, 이 균일한 바, 자기, 왜? 들어가는 자기장, 아니, 들어가는 방향이 균일 자기장 영역에 놓여 있는 것을 나타내고, 자, 그리고 나는 가에서 자기장 세기를 시간에 따라, 시간에 따라, 따라 나타낸 것이다. 이것이 뭐냐면 일단 이 균일 자기장 속에 코일을 가만히 정지한 거. 자, 코일 움직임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가만히 있고 단지 뭐냐면 자기장을 변화시킨다. 우리 앞에서 나오는 그 페이지에 대한 이제 예시. 응? 잠깐만. 얘인가? 아닌데? 앞 페이지인가?
얘. 얘 뭐야 이거? 자기장 가만히 그리고 코일 움직이는 거.
움직이는 거.
근데 우리가 문제는 뭐야? 어, 코일 가만히 있고 자기장도 가만히 있는 거. 아, 또 위치가 변화 없는 거. 위치가. 하지만 자기장 세기가 변해. 변해요. 차이야 이게. 전부 다, 다 정지하는 가만히 있는 모습인데 얘는 자기장 세기가 변한다. 다음에 자기장 있죠? 자기장 있죠? 자기장 있, 자기장 자, 자기장 있는 거 없는 거?
있는 거.
있는 거. 아, 주인랑 관, 주인랑 관계 표시된 것만 자기장 있는 것은 아니고 다 있다는 거야.
다 있는 거. 다 있는 거.
다 똑같다. 라고 할 때 X가 뭐야 하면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거 맞지?
네.
들어오는 거 들어 나가는 거 뭐야 이상. 그러니까 나오는 거 나오는 거 들, 들어가는 거.
들어오는 거.
어, 들어가는 거.
S는 들어가는 거.
점은 점 얘 뭐야? 나오는 거.
들어가는, 아, 나오는 거.
나오고 뭐 들어가는 거. 그 들어가는 자기장인데 그것이 증가 일정 감소하는 거.
네.
그러니까 이 자기장 세기 변화가 있고 자기장 세, 아, 자기장 세기 변화가 없고 자기장 세기 변화가 있고 하니까 이 경우는 자기장 있을지라도 변화가 없으니까 그때 전류가 안 생긴다. 다음 또 A랑 C가 이제 두 부분에서 이제 전류 생기는데 그럼 A일 때 이때 생기는 그 자기장 방향 어디로 생겨?
중요하다.
또 A가 뭐야? 점점 더 커지지.
네, 아,
그러니까 어떤 들어간 자기장 점점 더 커져. 커지니까 더 증가하는 거니까 이 코일 경우는 항상 변화를 방향적으로 그래서 증가하는 게 증가하지 말고 반대로.
네,
반대로. 여기 쓰리디, 쓰리디, 쓰리디. 쓰리디로 그리면 쓰리디 그리면 돼. 쓰리디. 이렇게 막 되고. 그래서 얘는 이제 외부 자기장이 막 들어가. 그래서 들어가는 자기장 막 생긴다고. 생겨. 생긴, 생기니까 들어가는 거 더 커져. 커지니까 이렇게 커지지 말라고 반대로.
네.
반대 방향으로 이제 자기장 생깁니다. 이것이 코일에 대한 거, 코일 대한 거.
네.
이렇게 생기니까 코일 앞쪽은 무슨 극?
아, 뭐냐.
네,
N극.
어, N극, N극. 나오니까 뒤에는 무슨 극?
S
S극. 손. 저 이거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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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 전류 어떻게 돼? 전류는 이렇게 반시계로. 반시계로 전류를 반시계 흐른다. 이거다. 반시계. 반시계로 흐르는 모습이 그러면 C는 어, C는 어느 방향이냐면 C에서 어, 생기는
반시계.
시, 시계 방향,
전류는 어
네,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시방.
서로 반, 어, 서로 반대로 이제 전류가 생긴다. 흐르는데.
시방.
그 참고로 보면 A랑 C에서 언제 전류가 더 세게 생기냐 라고 할 때 그때 변화를 어쨌든 어, 자기장 변화를 봐야 돼, 봐야 되는데 자기장 변화는 A랑 C 합할 때 큰 차이 없는 것도 보면 그렇죠?
없는 거 아니에요?
어떤 기울기 차이가 없어져.
네.
빨리 해야지. 첫 번째 A에서 도선에서 발생된 유도 전류 방향 어디야? 어, 반시계, 반시계.
반시방.
두 번째 B, C에서 도선에서 발생된 유도 전류의 세기를 등호나 부등호 비교해서 어떻게? 어, 똑같다.
아, 네.
되나? 이, 이거나? 두 가지 보면 어, 자기장 세기가 어, 자기장 세기 변화가 해봤자 거의 일정한 거.
똑같아요?
다시 말하면 다시 말하면 기울기의 절대값 누가 더 커? 똑같다. 똑같다. 그냥 똑같다. 된 거? 오케이? 이거 하나?
기울기 절대값.
A랑 C에서 뭐지? A, C 뭐지?
아, 기, 기울기요?
아 미안 미안 미안. B, C, B, C, B, C.
네.
B가 더 적어요.
B인데 자기장 변화가 없고 C는 자기장 변화가 있고 하니까 자기장 없고 자기장 있고 C가 더 크다.
C가 B보다 커요.
물론 A랑 C랑 비교하면 그 기울기의 변, 기울기 절대값은 거의 다 똑같은 거다 보니까 A, C 다 똑같은데 B는 자기장 없, 자기장 변화가 없으니까 자기장이 있지만 자기장 변화가 없으니까 전류가 안 생긴다.
음.
오케이? 마지막 빨리빨리 해야지.
스피커, 스피커.
자, 아닌 것은 뭐야? 답은 스피커.
스피커.
스피커는 어떻게 되는 거? 어, 전기를 소리 만드는 거.
만두, 아니,
거꾸로 하는 거.
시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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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유.
이거.
가 아니라.
많이 많이.